Maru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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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내가
물고기도 있네.
설마 이거 패드로 아는 줄 알고.
<laughs> Maru.
귀여워.
Maru, 이런 거 해야지 너 살 수 있어. 야, 물 먹지 말고 일로 와봐. Maru. Maru 일로 와. 일로 와서 살기 위해서.
아.
Maru 앉아.
간식 먹어?
맛있어? 너를 한번 놔줄까?
물 먹는 거 아니야?
놨는다.
바로 같이 준비해라.
셋. 움직여! 어, 움직여! 움직여! <laughs> 움직여, 움직여! Maru 일로 와. 옳지.
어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가리, 가리, 가리.
잘했어.
어?
또 얼었는데. Maru.
일로 와.
Maru 일로 와. Maru 일로 와.
완전 얼었어.
Maru, 자. 먹어.
진짜 얼음인데? 더, 더 가까이.
옳지.
아니 진짜 영상에서 너무 진짜 이십, 스무 살을 먹은 것 같아 강아지가 마루가.
옳지.
마루야, 어? 물이 빼라고 됐어.
Maru.
덜덜덜덜 뜬다 뜨래.
좀 닦아줄까요 뭐?
이거 모래도 다 먹고. 따뜻해?
그 응애 덥다. 땡겨갖고.
Maru 맛있어? 뭐 뱉었는데? 오이 오이.
지금 더, 더해 먹었.
먹고 싶어 마루도?
응.
Maru 어떻게 했어? 뭐야 이거?
너, <laughs> 너 찍고 있어.
아, 아.
<laughs> 간식에 대한 집착이 엄청난데?
너 이거. <laughs> 야.
야가 사람 보면 분개다 막 씹는다. 또 수원가 이래 갖다 대보면 피해.
어, 내보다 더 빨라. 내보다 더 빨라. <laughs>
어.
내보다 더 빨라. 아이고 이거 나가래 이제.
이제 나가네.
아이고. 이제 잠깐만 이래 같이 해주면 한달까지.